안녕하세요. 세탁하는 친구 세탁친구입니다. 어, 우리가 세탁을 하다 보면 제거가 잘 되지 않는 얼룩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가정용으로 나온 얼룩 제거제 약품들을 가지고 그 얼룩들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제품으로는 크린에버 얼룩 제거제인데요. 어, 특징으로는 묻은 지 오래되지 않은 다양한 오염들에 대해 제거가 가능한데, 어떤 오염이 묻었는지 모를 때 가장 먼저 사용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고, 특히 물세탁에서 제거가 어려운 기름 성분이 포함된 오염들, 가령 화장품, 볼펜, 사인펜, 어, 음식물 기름, 삼겹살, 자동차의 시커먼 기름 등이 쉽게 제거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물세탁이든 드라이클리닝이든 이미 세탁을 해버렸거나 오래된 오염에는 다소 효과가 떨어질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그 주 주말까지는 세탁을 해야 제거가 잘 됩니다. 만약 제거가 어려운 오염이나 와인, 커피, 풀물, 과즙과 같은 식물성 색소에는 크린에버 와인킬러가 좀 더 효과적인데, 어, 얼룩 제거제 이 편에서 사용법과 시연을 보여드릴 계획입니다. 어, 사용법으로는, 어, 크린에버 얼룩 제거제를 제품에 묻혀서 이제 살살, 어, 문질러서 오염이 번지는 것이 보이면 세탁기에 넣어서 세탁을 하거나 손세탁을 하면 됩니다. 주로 가정이나 세탁소에서 가장 쉽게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의류 렌탈이나 한복 렌탈을 하는 업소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 기름 오염이 많이 묻는 작업복을 세탁하는, 어, 세탁하는 곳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제품으로는 크린에버, 어, 혈액 제거제인데요. 혈액 오염은 보통 찬물에 담가 놓거나 과산화수소를 바르는 방법이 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번거롭고 제거도 잘 되지 않는 반면에 크린에버 혈액 제거는 이제 쉽고 빠르게 제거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거가 가능한 오염에는 혈액과 인체 분비물인 대소변, 정액, 구토물 등에 이제 효과적이고, 단백질 음식인 계란, 우유, 아이스크림 등의 오염도 제거가 가능합니다. 사용법으로는 오염이 묻은 곳에 크린에버, 어, 혈액 제거제를 두세 시간 간격이나 반나절 간격으로 두세 차례 발라주면 서서히 제거가 되는데, 어느 정도 제거가 되면, 어, 이제 따뜻한 물로 세탁을 하면 됩니다. 주로 사용하는 곳으로는 호텔, 여관 등의 침구류에 사용하거나 한의원, 병원처럼, 어, 피가 묻을 수 있는 곳, 그리고 혈액이나 분비물 등이 묻을 수 있는 속옷이나 강아지의 생리혈에 이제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오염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